어제 시장이 급락함에 따라서 급한 마음에 내용 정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채로 영상을 내보냈었는데 오늘은 조금 차분하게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하락은 대체로 앤캐리 트레이드가 원인이라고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추측일 뿐이고 실제로는 왜 폭락을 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추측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싼 이자로 돈을 빌려서 다른 통화의 자산에 투자를 하거나 또는 자금을 운영하는 것을 캐리 트레이드라고 합니다. 특히 엔화를 빌려서 달러나 유로 등 다른 통화의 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앤캐리 트레이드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엔화는 사실상 금리가 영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낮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 은행에서 대출을 일으키려고 하는데 대출 금리가 칠 퍼센트라고 가정을 한다면 일본 은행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우리나라의 수요자에게 사 퍼센트로만 대출을 해줘도 상당한 이익이 생기게 됩니다. 또는 일본 은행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이 앤캐리 트레이드의 한 형태입니다. 그동안, 어, 미국 주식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엔화는 약세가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엔캐리 자금으로 투자를 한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 상승에 따른 시세 차익에다가 엔달러 환율의 상승에 따른 환차익까지 이중으로 수익을 얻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칠월 말에 일본은행이 금리를 올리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일본의 기준금리가 높아지자 엔화가 강세로 돌아섰고 그래서 엔달러 환율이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엔화를 빌려서 해외에 투자한 사람들은 반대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엔화의 가치가 상승하면서 환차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 빅테크들의 실적이 예상보다 좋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면 애플이 에이아이 훈련에 엔비디아의 지피유 대신에 구글의 티피유를 사용한다는 소식과 반도체의 거장인 짐 켈러의 텐스토렌트가 에이치비엠 대신에 지디디알 식스를 사용한다는 소식 때문에 글로벌 대장주인 엔비디아의 불안감이 드리워졌습니다. 아마존도 지난주에 실적을 발표했지만 매출이 예상을 하회했고 가이던스도 부진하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매출과 주당 순이익은 예상을 상회했지만 클라우드의 성장률이, 어, 실망감을 주면서 역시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인텔은 최악의 실적을 발표하면서 회사의 존립 자체가 위협을 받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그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에이아이 거품론까지 대두된 아주 불안한 상황에서 불씨를 당긴 것이 일본 엔으로 구성된 선물 상품의 무더기 마진콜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파이낸셜 뉴스의 기사를 인용해보면 국제결제은행인 비아이에스에 따르면 어, 지난 삼월을 기준으로 어, 일본 시중은행들이 해외 차입자에게 빌려준 엔은 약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칠십삼조 원 규모입니다. 그런데 일본은행이 사월과 칠월에 연속해서 금리를 올려서 십오 년 칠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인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인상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엔달러 환율이 약 일주일 동안 칠 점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결국 선물 계약으로 엔을 조달했던 투자자들은 엔 가치 상승으로 마진콜의 압박을 받았고 시장에서 엔을 사들여 이를 막았지만 그 결과 엔달러 환율은 더 하락했습니다. 결국 쏟아지는 마진콜을 막지 못해서 전 세계적으로 다량의 선물 계약이 강제로 어, 청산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금리 인상이 이번 주가의 하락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파이낸셜 뉴스의 기사에 따르면 일본 라쿠텐 증권 경제연구소의 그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일본은행은 경제 지표와 시장에 대해 겸손해야 한다고 지적하면서 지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금리를 인상했다는 것은 통계 자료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는 지난주 금리를 인상하면서 앞으로 추가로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다고 한 바 있습니다. 또한 그 일본 다이와증권의 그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시기적으로 적절하지 않은 금리 인상이었다면서 이제 일본은행은 다음 조치를 취하기 전에 미국 경제가 경기 침체에 진입할지 연착륙할지를 지켜봐야 한다. 적어도 구월이나 시월의 금리 인상 논의는 힘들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도 일본은행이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하기 어려울 것이라면서 증시를 지원하기 위해 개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어, 주가의 그 폭락에 대해 미국의 그 자산운용사인 에스이아이는 이번 시장 변동성이 개별 지표보다는 글로벌 캐리 트레이드와 에이아이 열풍에 대한 재평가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확인해 줬다면서 이번 매도세와 경기 침체 우려는 너무나 과도하며 이를 배경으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한다면 오히려 정책 입안자들의 신뢰성을 훼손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회기 동안 이십오 비피씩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저는 에스이아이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앤케리 트레이드의 청산이 이뤄진 이유는 엔화의 강세가 원인입니다. 엔화가 강세라는 말은 곧 달러가 약세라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니까 달러의 약세가 해소되면 앤케리 트레이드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달러의 약세가 해소될 수 있는 요인이 뭐가 있을까요?
우선 눈에 띄는 어, 것은 중동 지역의 갈등 고조입니다. 하마스의 정치 지도자인 하니예가 칠월 삼십일일에 이란에서 피살되고 이스라엘이 하마스 군사조직의 그 수장인 모하메드 데이프를 사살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란은 하니예 살해를 그 복수하는 것이 이란의 의무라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을 공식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그 탄도미사일 격추가 가능한 순항함을 중동에 급파하고 미국, 영국, 프랑스 등은 레바논에 머무는 자국민들에게 즉시 떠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갈등이 고조되는 가운데 만약 정말로 중동 지역에서 분쟁이 재발하면 불안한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찾을 것이고 이러한 안전자산 선호 심리에 따라서 달러화는 강세를 어, 띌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자연히 달러화 약세 현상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어제 생각했던 바입니다. 만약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분쟁이 발생되면 아무래도 이번에는 지난 사월의 공격보다는 더 커질 가능성이 크고 그러면 안전자산 선호 심리에 따라서 달러 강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문제가 자연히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에 분쟁이 발생되면 투자자들이 놀라서 처음에는 주식이 하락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것이 달러 약세를 해결하는 솔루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두 나라 사이의 분쟁을 계기로 주식은 제자리를 찾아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이고 하나의 가설일 뿐이기 때문에 제 생각이 반드시 옳다고 할 수는 없고 당연히 틀릴 가능성도 상당합니다. 그냥 저 사람의 생각은 저렇구나 정도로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의 하락을 보고 드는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다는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